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던 역사가 사실은 누군가에 의해 조작된 이야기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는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지도에 남겨진 단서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쩌면 잃어버렸을지도 모를 거대한 역사의 비밀을 파헤치는 한편의 다큐멘터리 이야기입니다.
자, 이 분석의 핵심은 하나의 아주 거대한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어떻게 중국 대륙과 한반도에 이렇게나 많은 지명들이 놀라울 정도로 똑같이 나타나는 걸까요? 이게 정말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무언가 의도적으로 감춰진 진실이 있는 걸까요?
화면에 보이는 이름들 좀 보세요. 낙양, 태원, 양주. 이건 뭐 거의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수준이죠. 보통은 아, 그냥 중국 문화를 좋아해서 따라한 거겠지? 하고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료는 정반대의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이 이름들이 원래 가리키던 땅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곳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이것이야말로 거대한 역사 조작의 첫 번째 단서라는 주장입니다.
자, 그럼 이 기묘한 지명들의 일치, 이걸 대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원자료는 이걸 절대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로 의도적인 역사 조작, 그 결과물이라는 거죠. 그 조작이 시작됐다고 하는 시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천구백이십 년대 바로 일제강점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원자료는 이 모든 조작의 시작점으로 천구백이십오 년에 세워진 조선사 편수회라는 기관을 지목하는데요. 이들의 목표가 아주 명확했다고 주장합니다. 바로 한국의 역사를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새로 쓰는 것이었죠.
조선의 역사는 절대 반도를 벗어나선 안 된다. 모든 지명을 이 반도 안에 억지로라도 구겨 넣어라. 원 자료에 따르면 이게 바로 당시 식민사학자들에게 내려진 핵심 지침이었다고 합니다. 그 의도는 명확했죠. 한때 광활했던 한국의 역사 무대를 한반도라는 이 작은 공간 안에 영원히 가둬버리려는 것이었습니다.
원 자료는 이런 행위를 지명이동이라고 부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역사적인 장소의 주소지를 통째로 바꿔치기 했다는 거예요. 마치 기억을 도려내는 외과 수술처럼 원래 있던 곳에서 이름표를 떼어내 전혀 다른 곳에 강제로 붙여버렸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론은 알겠고 증거가 있어야겠죠? 지금부터 원자료가 제시하는 결정적 증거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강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역사 퍼즐의 아주 중요한 조각, 바로 패수라는 강입니다. 수많은 대규모 전투가 벌어졌다는 이 고대의 강, 도대체 이 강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원자료는 이 강의 진짜 위치를 찾는 것이야말로 왜곡된 역사의 지도를 바로잡는 열쇠라고 주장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옛날 기록을 보면요. 패수는 수십만 대군이 강 하나를 산위에 두고 며칠씩 대치할 만큼 어마어마한 강으로 묘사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아, 여기가 패수했을 거야 라고 추정하는 한반도의 청천강이나 대동강을 한번 보세요. 솔직히 그 정도 스케일이 나오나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이 모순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원자료는 그 해답을 대륙에서 찾습니다. 역사 기록에 나오는 그 엄청난 스케일의 전쟁을 감당하려면 한반도가 아니라 적어도 중국 허베이성에 있는 난하 정도는 되어야 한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강에 이어서 다음 증거는 갈석산이라는 산입니다. 고대 기록은 아주 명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낙랑군 수성현에 갈석산이 있다. 이 기록은 고대 핵심 영토였던 낙랑군의 위치를 특정하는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터집니다. 이 갈석산이라는 랜드마크는 지금도 중국 허베이성에 버젓이 있는 아주 유명한 산이에요. 절대 옮길 수가 없는 지형지물이죠. 그런데 우리가 낙랑군이 있었다고 배우는 평양 근처엔 이런 산이 없거든요. 뭔가 이상하죠? 산이 이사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강과 산, 절대 움직일 수 없는 이 두 가지 증거를 가지고 원자료는 이제 우리가 알던 역사의 판을 완전히 뒤집는 아주 급진적인 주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우리 역사서인 삼국사기 자체를 한번 들여다보죠. 원 자료는 이 안에 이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신라 이야기인데 갑자기 흐르는 모래, 즉 사막을 건넜다는 얘기가 나오고 뜬금없이 양쯔강 유역의 날씨 이야기가 등장해요. 이건 한반도 지리랑은 전혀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왼쪽이 우리가 아는 반도신라 지도, 오른쪽이 원자료가 주장하는 대륙신라 가설입니다. 기존 지도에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던 사막이나 양쯔강 기후 같은 미스터리들이 신라의 위치를 대륙으로 옮겨놓으니까 신기하게도 퍼즐 조각처럼 딱 맞아떨어진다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원자료가 내놓은 가장 파격적이고 어쩌면 가장 충격적인 가설의 결론. 우리가 알던 신라는 사실 한반도가 아니라 중국 대륙의 동해안, 그 비옥한 평야지대를 차지했던 거대한 제국이었다는 주장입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이 자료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그 중심 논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 자료는 아주 멋진 비유를 하나 듭니다. 지명은 역사의 지문이다. 범인이 현장을 아무리 어지럽히고 증거를 없애려고 해도 지문은 남잖아요. 그것처럼 누군가 역사를 왜곡하고 조작하려 해도 땅 그 자체에 새겨진 이름이라는 증거는 결코 지울 수 없다는 뜻이죠. 결국 이 다큐멘터리의 관점에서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지도는 조작되었을 수 있지만 땅 그 자체가 우리에게 진실을 말해주고 있다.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그 거대한 역사를 되찾는 첫걸음은 바로 땅에 남겨진 이 단서들을 제대로 읽어내는 것이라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자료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온 지도 한 장이 이렇게 다시 쓰일 수 있다면 과연 역사 속에서 다시 쓰이지 못할 것은 또 뭐가 있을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